네, 오늘은 드디어 별채를 철거하는 날입니다. 사실 좀 아쉽기도 한데 이 공간이 돈도 좀 많이 들어가고 건축적으로 어떻게 좀 활용하면 좋을까 잘 구상도 안 되고 해가지고 차라리 여기 공사하는 동안에 차량 진입로로 쓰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철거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오늘 포크레인 기사님을 모시고 여기를 철거 진행할 건데 아침 7시에 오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도 집에 있다가 오늘 이 병영면까지 오려고 새벽부터 출발했습니다. 근데 비가 엄청 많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철거가 가능할까 걱정됐거든요. 근데 병영면 보세요. 풍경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여기는 또 거짓말처럼 비가 안 옵니다. 우선 옷 갈아입고 기사님 기다려보겠습니다. 가시죠.
왜요? 왜 화나는데요?
몇 시야 지금? 7시 41분. 아직 안 하고 있잖아요, 일을.
좀 늦긴 하셨어요, 그쵸?
내가 와서 40분 더 해달라 그래야 돼. 5시까지 하기로 하셨는데
6시까지 해야 돼, 이건. 아니, 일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일 마무리만 되면 돼요, 사실. 여기 그냥 우리 오늘 원했던 것만 다 끝나면 5시 40분이 뭐야, 4시에 가셔도 됩니다. 근데 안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혹시 좀 일찍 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.
이게 또 하루 일당이 70이다 보니까 한 번 더 부르는 게 상당히 부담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한 번에 부를 때 다 해버리는 게 속 편하긴 한데 뭐 그러게 기대해 봐야죠. 사실 저희도 처음 불러서 잘 모르겠어요. 작업량이 어느 정도인지.
저거거든, 저거. 아, 봐봐. 우리 했던 거랑 클래스가 다르다니까?
바가지가 다른데? 포크레인 크기는 비슷하구만.
에이. <laughs>
차 빨리 되네. 무섭다.
지금 왜 안 들어오시냐면 포크레인이 전에 밭에 있다고 왔대요. 그래가지고 이 도로에 흙 묻으면 안 되니까 좀 털고 오신다고 하네요. 현우야, 마음에 들어?
좋은데요?
크기 마음에 들어?
크기 마음에 들어. 이게 대급박이 다르네.
갑자기 웃음꽃이 폈다, 야.
든든하다. 든든해.
얘기하러 얼마라고?
70.
야이씨, 돈이 좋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아. 안녕하세요.
뭐를 어떤 식으로 부시고 들어야 되는데 살릴 건 뭐
너무 잘해주시겠지만 조금만 더 설명해 드리자면 이제 여기로 차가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만들 거거든요. 위에는 석가래는 안 살릴 건데 여기 서 있는 기둥들 있잖아요. 기둥이나 보들은 살릴 수 있으면 최대한 살리려고 하거든요. 집게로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나무들은 어떻게 되는
이 나무도 만약에 작업할 때 불편하다 하시면은 그냥 밀어버리십시오. <laughs>
근데 저기 중정에 있는 저 나무들은 웬만하면 안 건드려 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 바로 요 앞 나무까지는 괜찮은데.
요거는 건물은
저거는 우선 놔뒀다가 제 내년에 공사예요. 내년에.
오늘 요것만.
요거만 철거를 하고요. 저기 앞에 대문은 제가 리모델링 할 거예요. 제가 공사하려고 하다 보니까 차량 진입이 너무 힘들어서 여기부터 철거하려고요.
예. 나무 그렇게 뭐 일이 들어갈 일도 없고.
네.
네.
선생님, 근데 진짜 조심하셔야 될 게 여기 앞집이랑 엄청 좁아요. 그래서 최대한 기와 안 넘어가고 벽체 안 넘어가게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아니 그게 <laughs>
그리고 지금 벽체가 이 집의 담장이거든요. 뒤에 벽체가. 그래서 최대한 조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.
이게 저쪽 부순다 하더라도 저쪽도 부순다 하더라도 이제 이게 하면서 저쪽 부순다 하면 밑에 이제 툭 쳐질 거 아니에요?
네. 네.
이 쳐지면서 이제 이게 저쪽 이제 이 방향을 먼저 부순다 해요.
네.
그럼 이게 이제 축 처지면서 이 참 밀릴 거란 말이에요. 이제 건드려 봐야 알겠지만 근데.
쉽진 않을 것 같았는데 집 리모델링 중에서 우리 집이 난이도가 헬인 것 같아요 이거.
지금 안 좋은 거 지금 다 하고 있거든요, 저희가.
아니 근데 공사하기가 힘들어서 그러지 고쳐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공사 레벨이 너무 헬이라 그래.
눈물 좀 닦고. <laughs> 시작하시네요.
오. 와, 그냥 바로.
잘 놔.
야, 이거 2시간이면 하겠는데?
그러면 우리 뭐 했냐, 지금까지? 나무도, 와, 나무 그냥 애기야, 애기.
와.
와, 집게 나온다.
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.
미쳤다.
와.
형이야, 만능 포크레인에서 진짜라니까?
진짜였네. 야, 근데 <laughs> 나는 저 솔직히 저 담벼락 한번 저거 작업하는데 한 최소 10분은 걸릴 것 같거든요.
아니, 우리 지금까지 뭐 했냐? 근데, 이제 30초.
30분, 30분. 와.
근데 어제 현우 저거 부서져 했거든요? 저거 부쉈으면 포크레인 기사님 웃었을 것 같아요. 그거 뭐하러 부쉈어요?
오.
뭔지 장난 아니다.
오, 우리 벽 부서진다, 우리 부서진다.
이제 한 3분의 2 했습니다. 3분의 1 남았어요.
어?
앞쪽은 거의 다 끝났고.
저 주워야 돼요, 저거.
네, 주사. 근데 지금 저 주우러 갔다가 저 죽어요. 잠깐 멈춰주시면 한번 뺄 시간 주시더라고요.
이거 안 되겠다. 나도 주우러 갔다 와야겠다.
대표님, 이 정도 규모 철거면 어느 정도 수준이에요? 엄청 작은 편이에요?
작은 편이죠. 이제 옆집이랑 있어서 피해 때문에 그런 거지 난이도는 뭐 크게는 아닌데 이게 넓은 공터에 있다 그러면 그냥 장비로 밀고 가버리면 끝나요.
아,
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옆집도 있고 하니까 비좁은 상태에서 하니까 이제 피해 안 주려고 천천히 하는 거고, 안 그러면 그냥 밀고 가버리면 끝나죠.
그럼 보통 이런 집이면 한 30분이면 끝나버리나요? 그렇게 밀어버리면?
밀어버리는 건 30분 끝나죠. 근데 이제 목재랑 폐기물 이렇게 구분하면 좀 걸리죠. 네.
네, 저희가 드디어 별채 철거를 마무리했습니다. 이제 나무 기둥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마루에 이쪽으로 다 옮겨놨고요. 근데 포크레인 작업하다 보니까 조금씩 부러진 부분들이 있더라고요. 이걸 꼭 사용하실 분들은 이제 직접 손으로 철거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, 저희는 빨리 하려고 하다 보니까 포크레인 작업했습니다. 그리고 철거하면서 나온 시멘트들은 저희가 대문채 철거할 때 같이 버리려고 한쪽에 잘 모아놨습니다. 또 흙도 엄청 많이 나왔는데 그거는 저희가 기초 성토할 때 좀 사용하려고 또 잘 모아놨고, 또 자잘자잘한 것들 있잖아요. 암롤박스가 오면 거기에 넣어서 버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저희 다음 영상은 이제 아마 대문채 기와를 내리고 있을 것 같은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